바벨 로우 하시고 one arm dumbbell row 하시고 프리 웨이트 전으로 빼서 좀 쓸 거 쓰고 풀다운 두 가지 정도로 끝낸.
어. 다섯.
열, 아홉, 열. 괜찮으세요, 머신?
난이도가 좀 높네요.
아, 그래요?
<laughs>
키온이 자주 하길래 이거 하면 키온처럼 될까 해가.
둘, 셋, 넷, 일곱, 여덟. 어, 발을 좀 써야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어, 좋아요. 다섯. 네, 이제 도와드릴게요. 하나만 더. 침착.
어, 어, 더, 더 벌어져야 되는 게 맞군요.
네네네, 좀 더 벌어줘야 돼.
그죠?
손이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둘, 어, 셋, 여덟, 아홉. 마지막에
한 번만 더 가시고 넘어갈까요?
네거티브 할 때 근육을 너무 많이 잡는 거야. 제가 느낄 때는.
아하,
아, 그리고 힘 빼고 속도 줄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둘,
와, 조금 더 많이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투 풀고 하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골반이 훨씬 편해 보였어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맞아요.
어,
우측 내전 특 조금 부족한 느낌인데요.
넷, 다섯, 여섯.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이제 어떤 거 하십니까?
바벨로 가시죠. 네, 네네.
오, 바벨 로우 좋습니다.
더 털리기 전에. <laughs>
<laughs> 바벨 로우 가시죠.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아우, 오, 무게 몇 가십니까?
저는 사십으로 할게요. 당겨실 때 일부러 쌤 약간 그렇게 카프레이즈처럼 하시는 거예요? 네네. 더 당기려고 하시는 거죠?
잠깐요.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도훈쌤 몇 가십니까? 하나, 둘, 셋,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벨로 보통 어디 타겟해서 하십니까?
딱히 타겟이라고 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등 전체 다 먹먹하게 다 잘 쓰인다?
아,
묵직하게 잘 걸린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뭐 승모 타겟 하려고 하고 광배 타겟 하려고 하고 했었는데 언제부턴가 그거를 그냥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아, 저도요.
타겟하고 하려고 하니까 자꾸 이상해지는 것 같은? 점점 더 이상해지는 것 같은? <laughs> 근데 그 차이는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당겨올 때 궤적이 뭐 흔히들 말하는 뭐 좀 그런 말 하잖아요. 뭐 풀다운 느낌으로 가져와서 배꼽 쪽으로 당길 거냐 그냥 그대로 뽑아 올릴 거냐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원래 기존에 맞게 당기면 배꼽 쪽으로 당겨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오히려 명치로 당기는 게 일부러 거기를 의도하고 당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는 프레스하듯 제대로 당겨오면은 이렇게 당겨지는 게 맞으니까 네, 당연히 배꼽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거고.
맞아요. 이렇게 당겨지는 게 맞아요. 네.
네.
제가 먼저 했죠?
둘, 셋, 넷, 넷, 다섯.
잘 안 되는데?
태민쌤이 사십 이렇게 당기면은 지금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제가 느낄 때는 마지막에 한 요 정도 구간 남기고 속도 약간 줄이고 바 조금 더 몸쪽이어야 돼요.
<laughs> 네. 네. 아, 데드하는 급처럼요? 이해했습니다.
여기 속도? 네, 그렇게. 그렇죠. 네, 그렇지. 네. 다시 하나, 둘, 어, 열,
와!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달라요. 조금 더 내려왔어요.
그죠?
네, 확실히 내려왔어요.
하나, 넷.
괜찮나요?
도훈쌤이요? 도훈쌤 네거티브 그렇게 느리게 하기에는 부족한 것 같아, 힘이. 음. 떨궈야 반응이 나올 것 같은데?
차라리 좀 빨리 할게요.
저도 할 수가 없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야 도훈쌤 반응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제 욕심 무거웠더라고요.
아하.
어. 십니까?
팔십까지만 하겠다, 팔십까지만.
하나, 둘, 셋, 더, 네, 더, 더, 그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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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무거워가지고 더 빨리 멈춰야 돼. 없어요, 힘 없. 네. 머물지 말고 아래서, 아래서 머물지 마세요. 네. 아홉, 열, 하나, 둘, 셋. 아.
아.
한 번씩만 더 하실까요?
네, 전 그럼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네.
하고 바로 반응해야 되는데 여기서 쉬면 안 돼.
아, yes. 네. 다섯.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와. 아.
네, 터치 괜찮으시죠?
아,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나이스.
어, 어, 이제 네 종목 남았네요. <laughs> 오,
아, one arm, one arm이었나요, 저희? One arm 갈까요?
One arm dumbbell row요?
네.
<laughs> 어렵네요. <laughs>
오랜만에 하시죠, 오랜만에.
네.
여덟, 아홉, 열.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와, 선배 one arm dumbbell row 진짜 잘하시네.
와.
<laughs> 진짜 잘하시네, one arm dumbbell row. 저렇게 해야 되구나. 셋, 넷. 도훈쌤, 그 뭐지? 대근육 개입이 낮아요.
많이 나가졌나요?
가슴 광배 다. 아. 그래서 나중에, 나, 그래서 나중에 걸려요. 음. 한 스무 개 했으면 방 한 세 개, 네 개째부터. 대표 안 알려주세요.
둘, 셋, 여덟, 아홉. 나이스.
어우, 어, 확실히 왼쪽이. 여덟, 아홉, 열, 하나, 오, 둘, 셋, 넷, 다섯. 쉽지 않구나.
도훈쌤 뭔가 생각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평소보다 생각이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셋, 하나, 둘, 오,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곱, 넷, 오, 여덟, 오, 조금보다 훨씬 나은데. 둘, 오케이.
둘, 셋, 둘, 셋, 넷, 열. 아하.
어, 셋, 넷, 다섯, 여섯. 하단 구간에서, 하단 구간에서 힘이 한 지금보다 두, 세 배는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늘리는 느낌 때문에 안 쓰세요. 그러니까 그냥 근육이 늘어나 버리고 힘이 부족해지고, 그래서 올라올 때 광배근 개입이 낮아요.
네. 가벼울 때가 더 잘 쓰게 하는 느낌? 그러니까 무거울수록 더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무거울수록 하단부가 더 안 걸리는 느낌?
아,
네, 가벼운 무게일 때가 더 잘 걸리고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단부에서 점점 점점 올라오는 느낌?
예.
첫 번째 무게가 제가 느끼기에 제일 좋았거든요.
예, 제가 느낄 때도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여섯,
그래도 아래서 돼야 돼요.
좀 더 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둘, 셋, 넷, 셋, 아홉. 네. 와, 이런 회원분들 있으면 수업하기 진짜 편하겠네. <laughs>
근데 확실히 신전의 의도가 좀 있어주니까 대흉근 반응이 있어서 하단 구간에서 안 놓쳐지고 이끌어낼 수 있겠어요.
늘리는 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스트레칭이 아니고 신장성 수축이 걸려야 되는 건데 그냥 스트레칭 되는 느낌?
네.
계속 까먹네.
어, 그이죠. 저도 혼자 맨날 까먹어가지고. <laughs> 아니, 두 분 잘하시면서 왜 두 분이 서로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넷,
좀 더 이끌어졌으면 좋겠어요.
다섯, 여섯, 둘, 아하,
<laughs> 어, 대다. 아, 네 세트는 해야 되구나. 여섯, 일곱.
아, 아,
아, 보고 있는 여섯, 일곱, 둘. 이제 어떤 거 합니까?
로우로 가시죠. 네.
어, 좋습니다.
저 뒤에 있습니다, 바로.
어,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오, 아리송해가지고 <laughs> 뭐 어떻게 해야 하나, 둘, 셋. 근데 복부 이슈가 뭡니까?
아, 제가 한 이 주차 됐나? 배랑 허리가 좀 안 좋아요. 바벨로 고중량 치고 나서 다음날도 말짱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그 다음날 일요일날 허리랑 배랑 다 너무 아픈 거예요. 막 숙이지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다친 건 아닌데 보니까 제가 전방경사가 엄청 심하거든요. 오리궁뎅이가 심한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아,
순식간에 말도 안 되게 바뀌었거든요. 그때부터 계속 아프더라고요.
아.
배는 조금 이제 괜찮아졌는데.
근데 대표님 쭉 운동하시는 거가 제가 느낄 때는 광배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계속 배가 쓰여요.
음.
그냥 광배가 쓰여줘야 되는데 계속 배가 쓰이는. 그래서 네거티브 단계 때 일단 광배가 안 쓰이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단계 때 배, 배를 써요.
어.
특히 아래쪽이 거의 아예 안 쓰여요. 스트랩을 벗고 약간 내전시키고 외회전 걸어 그냥 내려버리시면은 광배가 걸릴 거거든요.
아, 오케이.
그러면 그 감각 그대로 가지고 당기는 속도 살짝 줄이셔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정확해요. 저희가 그게 있었어요.
그냥
복부가 반응을 안 하면 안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버리고.
어 근데
그러니까 주동근이 부족해서 배가 이만큼이나 써져 버린 거잖아요. 사실상 이 상황에서는.
예.
그러면
당기는 것도 지금 택민 선생님 얘기한 거랑 저는 정반대 개념으로 등 운동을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내전 토크가 유지된 상태에서 내회전으로 당긴 거죠, 전 그동안.
어 그때 그거가 광배근이 잘 반응해주면 좋거든요. 근데 지금 광배근이 반응이 안 나온 상태에서 그렇게 걸어버리니까 배가 과해지는 거예요.
네네네. 아, 아,
로니 콜먼만큼 광배를 쓸 수 있으면 로니 콜먼처럼 하시면 되지만.
아,
<laughs> 둘, 셋, 넷, 일곱.
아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아직 머신이 어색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good.
하나. 아,
어우.
아, 이거, 네, 이거 마지막 하시고 넘어가시죠.
에.
머리가 또 깨져버렸어요.
둘, 셋, 어우, 넷, 다섯, 다섯, 다섯. 오,
아이씨, 훨씬 좋습니다.
다섯, 다섯, 둘, 셋.
아, 알았어, 알았어.
오, 이제 뭐 합니까?
암풀, 암풀 lat pull 어떠십니까?
어, 좋습니다.
암풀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점점 감각이 없어지고 있어요. 와, 팔 들고 보세요.
어, 어, 팔이 안 올라가.
하나, 둘, 아, 셋, 둘, 셋, 넷, 다섯, 아,
아홉, 열, 여섯, 나이스.
셋, 넷, 다섯,
이거지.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다섯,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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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전은 확실히 깔끔했을 때.
힘이,
뭔가 하강 토크를 먼저 걸고 가져가시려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신전만. 축 높인 상태에서 신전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섯, 어, 다섯인가? 여섯, 이게 여섯이에요.
아, 일곱.
일곱, 여덟, 하나.
어우, 와, 어렵네요. 중량 낮춰야겠다. 아, 대표님 이거 진짜, 진짜 잘하시네.
그냥 견흉관절부터 손까지 하나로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올라갈 때 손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견흉이랑 손이 같이 다 갔다가 같이 갔다가 그런 느낌을 하시면 축이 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아,
네. 어, 쌤 몇 개지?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에이,
자, 견용관절이랑 손이랑 한 몸. 하나, 둘, 뭘 어떻게 알아요? <laughs> 네, 다섯.
야,
어, 하나, 하나만 놓쳐.
오, 힘 잘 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이제 조금 알겠네요.
좀 아시겠어요?
조금.
<laughs>
아, 와, 이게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는구나.
네, 엄청 그냥 되게 부드럽게 하나처럼 가거든요.
이 좋은 걸 혼자만. <laughs> 넷, 아홉, 열.
아우, 씨.
어, 근데 다음 세트 제가 쉽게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초롱쌤이 쓰는 방법으로 해드릴게요.
아, 철웅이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어, 너무 빵빵하다. 아,
하나, 둘, 셋, 오, 좋다. 다섯, 여섯, 너무 깔끔하다.
나이스.
열,
아우.
어우, 나이스, 나이스.
아,
훨씬, 훨씬 편해 보이세요.
훨씬 나은데?
네. 어, 연습해야겠어, 이거. 집 가가지고. <laughs> 와, 이거 하니까 완전 승모근이. 내가 이렇게 승모근에 못 쓰는구나.
둘, 셋, 넷. 그냥 둥. 예.
아, 네.
아,
예, 이렇게요. 근데 제 손 치지 마세요. 제 손 치지 마세요.
아, 네.
예, 이렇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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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아,
이렇게요. 보세요.
아, 브레이킹을 이렇게 하시는구나. 아까 바벨 로우랑 조금 비슷하네요. 바벨 로우 때랑.
왜냐면 도훈쌤이 그 생각이 너무 많아요.
맞아, 맞아요. 쌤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저기 여기저기 잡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아, 맞아.
근육들을.
근데 그냥 오히려 광배근에만 집중했을 때 훨씬 운동량도 좋았는데.
자잘한 거는 그냥 알아서 뇌가 처리하게 내비두고 할 것만 집중해야 되는데 도훈쌤 생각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원래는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약간, 약간 정말 엄청 굳어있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운동할 때 보면 약간 마네킹처럼 이렇게 약간 굳어있는 느낌?
아. <laughs> 이제 좋습니다.
lat pulldown 가실까요?
어, 예, 가시죠. 아,
등이. 아, 대표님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저요?
제가 대표님 다음이기 때문에. 하나, 둘, 여덟, 아홉.
아이고.
어떤 그걸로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타겟해서 어디를 한다는 느낌?
이것도 그냥 전체적으로 다, 네, 전체적으로 다예요.
전체적으로 다. 어, 어, <laughs> 너무 어려운.
어디가 더 많이 온다라는 느낌은 크게 없어요. 그냥 진짜 다, 다 고르게 들어온 느낌이라.
아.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오. 좁은 거 이거 좋네요.
Lat pulldown에서도 확실히 좀 다르네요. 쌤쌤이랑 저희랑. 와, 확 다른 것 같아요.
아, <laughs> 그죠. 자, 둘, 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감 좀 잡아보겠습니다.
이것도 굳이 생각을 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내빼고 가겠습니다.
어, 중량 그대로 가십니까?
어, 이걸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대표님 이거 중량 가벼우시죠?
네.
그럼 호흡을 뱉고 가져와 볼까요? 먼저 뱉고. 어, 천천히 뱉을까요? 네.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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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
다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
이게 호흡을 먼저 뱉는 느낌이.
다섯, 여덟, 아홉, <laughs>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아하.
제가 봐야 대표님이랑 중량을 지금보다 두 배는, 아니, 그 두 배는 해서 <laughs> 원래 하시던 대로.
살짝 더 올려볼게요.
끝까지 셋, 하나, 더 당기 더 끝까지. 둘, 넷, 셋.
와,
오케이.
아, 오, 씨.
그래서 중량이 더 높아야 되죠? 아니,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더 높아야 돼요.
아. <laughs>
왜냐면 그 뭐지, 이거를 지금 바꿀 수는 없잖아요.
네.
원래 배를 사용하시던 거를.
네, 네네네.
그러면 그 배에 맞는 주동근을 쓸 수 있을 중량으로 하셔야 돼요.
아, 아하.
그러니까 배는 이만치 높은데 주동근은 요만치밖에 쓸 수 없는 중량을 사용하시니까 배가 더 쓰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럼 이만큼에 맞는 주동근 쓸 수 있는 중량 쓰시면 되잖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아하, 아하.
아, 그냥 올리는 게 좀 더 나았어요.
하. 저는 근데 낮춰서 <laughs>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아, 나이스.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가 여기만 해드릴게요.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근데 무겁게 하니까 <laughs> 확실히 쓰여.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 드디어 이 긴 여정이 <laughs> 그럼 마지막에 반동을 써가지고 반동으로 운동하겠습니다.
와. <laughs> 아, 씨.
오, 너무 잘 됐다.
힘들기 때문에 반동으로.
하나, 둘, 나이스. 셋,
아, 다섯,
일곱, 여덟, 도와드릴게.
아홉, 하나 더.
아홉, 하나 더.
<laughs> 어, 들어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사이즈가 고생하셨습니다. 아, 되네 이거.